현대자동차 5월 주문 시 얼마나 걸리는지 납기 일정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반떼부터 시작을 하고요. 1.6 가솔린, N라인 가솔린 하이브리드, N라인 하이브리드, N 이렇게 좀 종류가 많으니까 자세히 한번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일반 가솔린은 전달 대비 조금 줄었고요. 약 3, 4개월 정도. N라인 가솔린 동일합니다. 3개월 정도 걸리고 있고요. 하이브리드도 3개월이나 줄었지만 그래도 9개월 이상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N라인 하이브리드 동일하게 약 6개월 정도 소요가 되고 있고요. 고성능 버전 N 같은 경우에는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도 약 4개월 정도 납기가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쏘나타 보시면은 1.6 터보, 2.0 가솔린 혹은 LPG, 이제 N라인 하이브리드, 새롭게 출시된 쏘나타 택시 DT23이라는 거. 사실 저희가 택시는 판매를 하지 않지만 그래도 정보 전달을 위해서 한번 끼워 넣어 봤습니다. 그래서 1.6 터보 같은 경우에는 1.5개월, 이제 2.0 가솔린이나 LPG는 엄청 줄었죠. 2개월 걸리던 게 이제 한 3주 정도면은 출고가 가능합니다. N라인 같은 경우에도 이제 3개월 걸리던 게 많이 줄었어요. 3주 정도. 하이브리드는 아직까지도 주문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6개월 이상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그 택시 같은 경우에는 1년 정도 소요가 되고 있다고 하니 생업 하시는 분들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랜저 아직도 인기가 뜨거운 차량인데 2.5 가솔린이나 LPG 같은 경우에는 2개월에서 1개월로 좀 줄었습니다. 3.5 가솔린은 동일하고요. 그리고 영업용 택시 약 3개월 정도 소요가 되고 있고, 하이브리드도 예전에는 엄청 길었는데 그래도 지금은 전달과 동일하게 2달 정도면 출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오닉6 약 한 달 정도 전달과 동일합니다. 사실 요즘 한 달 정도라고 하면은 차가 좀 빨리 나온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 납기도 있지만 무조건 이 날짜를 채워야지 출고가 가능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뭐 재고를 저희가 잡아온다든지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들이 있으면 이 납기보다 더 빠르게 나올 수 있다는 걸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면요, 제네시스 한번 볼 건데요. G70 세단과 슈팅브레이크, G70은 약 3주 정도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G90 같은 경우에는 long body 포함해서 3주, 그러니까 빠르게 나온다는 거예요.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차량이죠. G90 블랙, G90의 고급 버전입니다. 지금 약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좀 말이 많죠, 이 차량은. G80 같은 경우에는 약 2개월 정도 소요가 되고 있는데 이 타이어가 재고가 없어서 그런지 18인치 휠 타이어 선택 시 조금 더 걸릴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일렉트로닉 전기차 G80 같은 경우에는 약 3주 정도 빠르게 출고가 가능합니다. 제가 저번 달에 말씀드렸던 인기가 너무 많은 베뉴 8개월 걸렸었는데 지금 5에서 6개월 정도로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이전보다는 빠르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시간이 좀 걸린다. 코나, 가솔린, 그리고 이제 EV 하이브리드 이렇게 나뉘는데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정도면 출고가 가능하고요. EV도 빠르게 출고 가능합니다. 하이브리드는 인기가 많아서 그런지 전달 대비 2.5개월 정도로 약 한 달 정도 늘었습니다. 이거 좀 아쉽네요. 투싼, 가솔린, 디젤, 하이브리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전체적으로 납기가 좀 줄었습니다. 가솔린은 한 달 정도 줄어서 2개월 정도, 디젤은 두 달 정도 줄어서 1개월 정도, 하이브리드도 한 달 정도 줄어서 약 3개월 정도 주문 넣으면 받아볼 수 있는 기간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19인치 미쉐린 타이어 선택 시 조금 더 걸릴 수가 있다. 네, 아이오닉5 같은 경우에는 아이오닉 6처럼 한 달 정도면 출고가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 참고사항 보면은 예상 납기의 경우 2륜 구동, 그 외 4륜이나 뭐 N라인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도 있습니다. 아이오닉5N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정도면 출고가 가능합니다. 싼타페 한번 볼 건데요. 가솔린이랑 하이브리드 두 가지로만 나오고 있습니다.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줄어서 약 3주 정도면 출고를 노려볼 수가 있겠고요. 하이브리드도 약간 줄긴 했지만 그래도 전달과 큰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저희 나비드 컴퍼니에서 빠르게 출고할 수 있는 재고들을 확보를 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요 날짜보다 좀 더 빠르게 출고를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팰리세이드도 이제 바뀐다는 말이 있죠. 지금 디젤이랑 가솔린 나오고 있는데 납기가 조금 더 늘어났습니다. 여기서 라이프 스타일이랑 VIP 패키지 파츠를 추가하게 되면은 조금 더 걸린다고 합니다. 현대 공장에서 만들고 나와서 튜닝 공장으로 또 이제 옮겨지기 때문에 기간이 조금 더 소요가 됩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수소차죠. 넥쏘 같은 경우에는 약 2주 내외 출고가 가능하고 보조금 문제만 없으면 엄청 빠르게 출고가 가능하다는 내용입니다. 아직까지는 그 전기차나 이런 차들 대비 수소 충전이 좀 어렵다 보니까 주문이 많지 않아서 빨리 나오는 것 같아요. 아까 말 못한 제네시스 라인들 나머지를 보면요. gv60 한 3주 정도 걸리고 있습니다. 큰 차이가 없어요. 전달이랑. 전기차 gv70 전달에는 1개월인데 이번에는 4주. 똑같죠? 예, 한 달 정도 걸리고 있습니다. 이제 GV70은 지금 컨버전 차량이 페이스리프트 중이라서 아직 어느 정도 걸릴지는 예상이 조금 어렵습니다. 그 전 모델은 약 3주 정도였는데 GV70이 처음 출시되었을 때 약 1년 정도 출고 대기 기간이 있었습니다. 뭐 그 정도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출시하고 나면은 시간이 조금 걸리지 않을까 예상은 됩니다. gv80, 2.5 터보, 3.5 터보 이제 이렇게 나뉘고 쿠페도 나뉘는데요.
출시 당시보다는 기간이 많이 줄었습니다. 일반 모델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이제 쿠페 모델은 약 2달 내외 기간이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5월 현대자동차에 주문을 넣으면 얼마나 걸리는지 납기를 한번 살펴봤고요. 지금 차량 구매를 좀 고민하고 있으신데 내 차가 너무 안 나온다, 아니면은 지금 사면 언제쯤 받을 수 있을까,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좀 더 빠르고 좋은 조건으로 출고를 원하신다면 저희 나비드 컴퍼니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자세히 파악을 하고 재고를 찾고 할인을 찾고 조건을 잘 맞춰드려서 깔끔하게 출고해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가정의 달 5월 모두 평안한 가정 행복하시길 바라고 <laughs> 저희 나비드컴퍼니는 좀 더 좋은 내용 준비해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나비드컴퍼니 김 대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